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한동안 꽃샘추위가 저희를 괴롭혔는데요. 앞으로는 날이 많이 따뜻해진다고 합니다. 근데 해산물들은 꽃샘추위일 때가 더 맛있기 마련이죠. 자, 그럼 오늘은 어떤 맛있는 녀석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저와 함께 구경 가시죠. 자, 제가 오늘 처음으로 방문한 곳은 씨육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입니다. 먼저 보이는 게 동해산 참다랑어입니다. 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녀석들인데요. 키로당 만 삼천 원이에요. 이거 숙성 과정에서 피를 잘 빼면 먹을만하다고 말씀드렸죠. 숙성을 잘못 시키면 철봉 맛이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가격이 비싸요. 만 원 이하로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한번 노려보시죠. 자, 이 녀석은 황돔 새끼죠. 튀겨먹고 구워먹고 회 떠먹고 매운탕 끓여도 맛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녀석들은 노량진에서 초밥집 사장님들이 많이 사가신다고 합니다. 이 녀석으로 초밥을 만들면 맛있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키로에 칠천 원. 자, 이 녀석들은 참복입니다. 지금이 참복 제철의 절정기죠. 오, 유월 달에 산란을 하는데 산란기 때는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이 녀석들은 농어입니다. 점농어 아니고 농어예요. 이 녀석들은 봄에 산란을 하기 때문에 지금이 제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녀석들은 자연산인데요. 선어니까 횟감보다는 농어 스테이크나 요리를 해먹는 게 좋겠죠. 자연산 농어 강추드립니다. 자, 요새 보리멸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 녀석 생각보다 맛이 좋다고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회, 구이, 튀김 모두 맛있으니까요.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키로에 팔천 원밖에 안 해요. 자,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금태도 보이네요. 자, 제 손이 상당히 큰 편인데 제 손보다 훨씬 더 크죠. 오백 그램 정도는 나갈 사이즈인데 한 마리 만 팔천 원밖에 안 합니다. 가격대가 상당히 좋아요. 완전 제철은 아니지만 그래도 맛있을 시기니까 강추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가격이 좋잖아요. 그리고 요 사이즈의 녀석들은 한 마리에 만 삼천 원입니다. 자, 다음 녀석은 불안진호입니다. 유럽농어라고 많이 부르죠. 키로에 삼만 팔천 원인데 비싸요. 비싸서 전 못 먹어요. 이거 한 마리에 한 십만 원 나갈 것 같죠? 맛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겠네요. 횟감이 가능한 녀석입니다. 자, 이 녀석은 내장을 빼낸 개불이에요. 여수산이라고 합니다. 사이즈가 엄청 큰 녀석들인데 내장을 빼내서 조금해 보입니다. 이 녀석들 집에 가져가서 썰어도 살아있어요. 내장을 빼도 살아있는 징한 녀석들이죠. 한 봉에 네 마리 정도 들어있는데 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거 요거 개불도 제철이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깐새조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요거 한 봉에 사백 그램 담겨져 있다고 하는데 제가 간 날은 사백 그램 한 봉에 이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전날에는 이거 한 봉에 이만 오천 원, 이만 칠천 원에 판매를 했다고 하네요. 대체적으로 봤을 때 사백 그램 한 봉에 이만 오천 원이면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새조개가 일월달이 제철이라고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월보다는 이월달이 더 맛있다고 생각해요. 깐새조개 가성비로도 좋으니까요. 강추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이는 건 한 학꽁치입니다. 근데 선도가 살짝 떨어져 보여요. 한 마리에 삼천 원씩이라고 하는데 사시미보다는 초밥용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가격이 저렴하니까 가성비적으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녀석은 자연산 전갱이에요. 산란기가 사월부터 칠월까지죠. 산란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이 제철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왜 사람들은 자꾸 여름이 제철이라고 하냐고 이해가 안 됩니다. 자, 이 녀석들이 뭔지 아시나요? 남악스 하면은 아시겠나요? 이 녀석의 정식 명칭은 붉은 맥인데요. 남악스란 이름으로 더 유명하죠. 이 녀석은 살 속에 수분감이 많아서 완전 건조시켜서 쪄먹기도 하고 반건조시켜서 튀겨먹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요. 정말 맛있습니다. 강추드릴 수 있는 녀석이에요. 한쪽으로는 씨알 좋은 산낙지도 보였습니다. 횟감으로 먹기에는 조금 큰 사이즈예요. 요리를 한다든가 샤브샤브나 연포탕을 끓이면 아주 좋을 사이즈입니다. 한 마리에 칠천 원씩인데 가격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산낙지 사시러 대지수산 한번 들려보세요. 자, 이곳은 씨 칠 기둥 앞에 있는 태웅수산이에요. 오늘도 여전히 목포산 참홍어를 판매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좀 다양한 사이즈의 홍어들을 갖다 놓으셨네요. 사 킬로그램급 참홍어 암컷은 키로에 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좀 작은 녀석들은 키로에 칠천 원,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집에서 홍어를 삭혀 드실 줄 아시는 분들은 지금이 삭힐 때입니다. 산란기가 오월, 유월로 산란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살을 뽀동뽀동 찌울 때입니다. 그러니까 홍어를 삭히실 분들은 지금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곳은 디 칠 기둥 앞에 있는 금호수산입니다.
바지락 삼만 원.
바지락 삼만 원.
예, 예. 멍게는 삼만 오천 원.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죠?
예. 가리비는 오늘부터 미더덕 횟감용 이만 육천 원.
예. 이만 육천 원.
예.
이 킬로그램요?
예. 가리비 내려서 오늘부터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만 삼천 원.
이거 세 주개 이제 껍데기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오 킬로그램.
예. 해산물 삼만 육천 원.
이건 남해 해삼이죠?
예. 양옥도 작업이 안 돼요.
뿔소라 십만 오천 원.
뿔소라는 십만 오천 원. 걔는 좀 내렸습니다. 십칠만 원.
십칠만 원.
얘는 십삼만 원.
아유,
맛조개 대맛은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관자는 저 횟감종 만 천 원.
만 천 원.
예. 쭈꾸미 오늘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쭈꾸미에요?
예. 수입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예.
이 킬로그램죠?
그 다음에 국산 백합 이십육만 원.
국산 백합 이십육만 원.
예.
이건 중국산이?
얘는 이제 똑같은 국산 백합인데 이십이만 원.
왜, 왜 색깔이 틀릴까요?
예, 그러니까 지역마다 틀려져. 이, 예.
어, 꼬막은요?
꼬막은 얘는 육만 오천 원, 얘는 칠만 원. 스키꼬막은 이만 삼천 원이고. 예, 거기까지 찍어줘야 계속.
감사합니다.
자, 이곳은 씨 칠 기둥 앞에 있는 우원유통입니다. 먼저 보이는 게 간재미라고 부르는 홍어입니다. 열 마리 들은 한 박스가 이만 원인데요. 간재미가 지금 제철이에요. 자, 이 녀석들은 용가자미입니다. 배가 홀쭉한 걸 보니까 알들을 다 산란을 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살짝 비추드립니다. 자, 깊은 꼴 물레고등이죠. 요건 박스에 삼만 이천 원인데 지금이 제철이에요. 이 녀석 외에도 고등류들이 모두 제철이니까 한번 관심 가져보십시오. 자, 이 녀석은 큼직한 남해 참문어입니다. 그 옆쪽에는 좀 작은 사이즈도 있고요.
키로당 이만 육천 원인데 큰 거랑 작은 거랑 키로당 단가는 같다고 하네요. 자, 이제 갑오징어가 슬슬 제철이 돼가고 있습니다. 네 마리 한 박스가 삼만 오천 원인데요. 조금 더 있으면 횟감도 나옵니다. 자, 한쪽으로는 선어 참돔이 보이네요. 밑에 작은 녀석들은 양식이고요. 위에 큰 녀석들은 자연산인데 자연산은 키로당 만 이천 원, 양식은 키로당 구천 원이라고 합니다. 또 자연산 광어 넙치가 보이네요. 이 녀석도 키로당 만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요새 노량진의 민어가 본격적으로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저 선어 민어들은 키로당 만 삼천 원이라고 하네요. 자, 이곳은 씨칠 기둥 앞에 있는 대원수산입니다. 먼저 보이는 게 큼직한 금태가 보이네요. 선도도 매우 좋고 빵도 두둑합니다. 자, 이 녀석들은 주낙으로 잡힌 녀석들이라고 합니다. 한 마리에 삼만 삼천 원이고요. 자망으로 잡은 이 녀석들은 한 마리에 삼만 오천 원이라고 하네요. 주낙으로 잡은 것보다 자망으로 잡은 게 등급이 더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위쪽에 있는 조그만 녀석들은 한 마리에 만 삼천 원씩인데요. 이 녀석들 역시 주낙으로 잡은 거라고 합니다. 자, 이 녀석들은 옥돔이죠. 무늬도 이쁘고 생긴 것도 이쁘고 맛도 이쁜 녀석들이죠. 키로당 오만 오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자, 이 녀석은 백옥돔이라고 부르는 옥두어입니다. 이 녀석은 중국산 아니고요. 우리나라 제주 연안에서 잡힌 녀석들이에요. 좀 전에 보셨던 진짜 옥돔보다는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맛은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키로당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민어도 있어요. 이 민어는 육 킬로그램 전후 나가는 녀석들인데 키로당 만 오천 원이라고 해요. 횟감이 가능한 녀석들인데 개인적으로 선어 횟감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활어랑 식감의 차이가 많이 나요. 자, 이곳은 씨구 기둥 앞에 있는 초이스 수산이에요.
이게는 천 그램짜리 물건이에요.
예.
세 마리만 들어있으면은 십만 원 보시고, 다섯 마리가 다 들어있는 거는 십육만 원.
예.
요 사이즈는 여섯 마리짜리 팔백 그램 되는 사이즈 물건이에요.
십육만 원.
이런 것도 한 짝에 지금 십육만 원. 이런 같은 경우가 이제 일곱 마리 칠백 그램 되는 사이즈 물건인데, 이런 거 한 짝에 십오만 원.
뭐,
여덟 마리는 두 종류가 있어요. 이게 좀 더 좋은 거, 이런 거 한 짝에 십오만 원 나오고, 이런 거는 저렴한 거 여덟 마리 요 사이즈는 한 짝에 지금 십사만 오천 원, 오천 원 차이에요. 얘랑 얘랑. 이런 거 열 마리가 이제 사백이십 그램 나오는데 오늘은 이게 제일 비싸서 요건 추천하지가 않습니다. 한 짝에 십이만 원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B급이에요. 다섯 마리 있는 게 칠만 원 나오고요. 요 칠백 그램 두 마리 있는 게 사만 원 나옵니다. 물건 같은 경우가. 참치는 구이용이에요. 요거는 키로에 팔천 원 보시면 되고요. 아무거나. 그 다음에 문어 같은 경우는 요게 한 일 점 오가 넘을 거예요. 한 마리 육만 오천 원. 두 마리짜리 한 짝에 요건 사만 원 보시면 되고요.
육만 오천 원.
대구 같은 경우는 네 마리가 한 짝에 삼만 원.
사만 원. 삼만 원.
오징어는 요거는 이십 마리예요. 요 종류는 한 짝에 요 사이즈는 칠만 원 보시고, 이런 거는 스물다섯 마리예요. 이런 건 한 짝에 지금 육만 원. 요거는 스물다섯 마리인데 어장이에요. 요건 한 짝에 요건 오만 오천 원. 요거는 갑오징어인데 요게 네 마리가 특대 사이즈, 다섯 마리는 대 사이즈예요. 네 마리는 아무거나 한 짝에 오만 이천 원, 다섯 마리는 오만 원.
네.
가자미 같은 경우는 열 마리가 한 짝에 사만 오천 원.
우와, 이거.
조기 같은 경우는 열여섯 마리인가 들어있거든요. 한 짝에 지금 사십만 원대 보시면 되고요. 옆에 있는 게 금태, 아마도 금태도 열여섯 마리인가 들어있을 거예요.
사십만.
한 짝에 이십사만 원 보시면
이십사만 원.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대, 근데 여기 몇 마리가 작아. <laughs> 몇 마리가 작아. 야, 이거
그거 저 아마 대목대 들어왔으면 오만 원 마리 한 마리.
그죠? <laughs>
자, 제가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씨 십삼 기둥 앞에 있는 수원수산입니다.
네, 가격 한번 알려주십시오.
오랜만에 왔네요.
우럭이 키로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그 다음에 간재미 열 마리, 간재미 열 마리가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물가재미 이십 마리 한 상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대구, 그, 그, 아까 적가자미, 적가자미 그 한 상자 이만 사천 원.
예,
대구 삼미 사미에서 한 상자에 삼만 칠천 원. 도로목 삼만 팔천 원 사십 마리 한 상자. 대영어 한 마리에 앞에 거 만 육천 원, 뒤에 거 만 팔천 원. 오징어 총알, 총알 그거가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이거 중, 중간짜리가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주꾸미 한 상자가 이만 육천 원.
이 킬로그램씩이죠?
어. 피문어 키로에 삼만 사천 원.
삼만 사천 원.
간새우 한 상자 삼만 사천 원. 꼬마 오늘 삼만, 삼만 이천 원.
골뱅이 삼만, 삼만 이천 원. 네, 감사합니다.
자, 이곳은 이제 말 안 해도 알죠? 씨 십사 기둥 앞에 있는 영남학입니다.
오징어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자, 이면수 이만 오천 원.
괜찮네.
아, 강원도 거예요.
네.
동해안 생물대구 삼만 원.
삼만 원,
자, 가자미는 갯가자미하고 젓가자미 똑같이 만 오천 원씩.
만 오천 원씩.
새우, 단새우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예, 지금 다 산지 재고들이라 이게 올라왔어.
음, 날이 안 좋아서.
어, 이거는 만 오천 원 두 다리.
음,
자, 제주도 자연산 백본돔인데요.
네, 엄청 크네.
어, 괜찮아. 삼만 원, 삼만 삼천 원. 자, 아구는 간이 없어서, 간이 달려있으면 사만 오천 원인데, 간이 없어서 삼만 오천 원.
네. 음,
자, 골뱅이 삼만 원.
삼만 원,
어, 씨알도 크고 잘 나왔어요. 남해갈치 열다섯 마리 이만 원.
이만 원.
어, 이거는 뭐, 단가가 고가라서 십오만 원씩, 여섯, 여섯 마리에서부터 아홉 마리까지.
비싸. 아, 십오만 원.
네, 십오만 원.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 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봐도 참 다양한 해산물들이 많이 나와 있죠. 꽃샘추위가 우리를 한동안 괴롭혔는데요. 앞으로는 날씨가 확 풀린다고 합니다. 봄나들이 삼아 한번 나오셔가지고 맛있는 해산물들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뭐 눌러야 되는지 아시죠? 자, 그럼 다음 영상까지 빠이빠이.